빈손으로 맞이한 2025년 연말. 안녕하세요. 리타이어TV입니다. 오늘은 2025년 12월 31일입니다. 내일이면 우리는 또 한 번의 해를 보내고 2026년이라는 새로운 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보통 이맘때면 한 해를 잘 마무리했다는 안도감과 새해에 대한 설렘이 교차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 마음은, 그리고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수많은 우리 구독자님들의 마음은 마냥 가볍지가 않습니다. 우리 5060 세대, 특히 정년을 목전에 두셨던 분들이 간절히 바랐던 정년 연장 입법이 결국 해를 넘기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올해 안에는 될 것이다, 거대 여당이 밀어붙이면 될 것이다라는 희망 고문 속에 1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12월의 끝자락에서 우리가 받아든 성적표는 빈손입니다. 오늘은 왜 우리는 실패했는가? 당장 내일부터 백수가 되는 1965년생들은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입법의 키를 쥐고 있는 국회와 민주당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 그 해법을 아주 깊이 있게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보려 합니다. 가장 추운 겨울 1965년생의 허탈감. 먼저 오늘 가장 위로받아야 할 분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바로 올해 만 60세가 되어 정년퇴직하시는 1965년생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은 대한민국 산업화의 역군이자 베이비부머의 마지막 세대입니다. 평생을 가족과 회사를 위해 헌신했지만 정작 여러분이 쉴 곳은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많은 분이 기대하셨습니다. 국회에서 논의가 활발하니 막차라도 탈 수 있지 않을까 하고요. 하지만 결과는 냉혹했습니다. 당장 내일 퇴직하면 국민연금을 받는 2029년까지 무려 4년이라는 소득의 사막을 건너야 합니다. 지금 댓글창을 보면 1965년생들의 탄식이 넘쳐납니다. 차라리 기대나 말게 하지. 정년 연장 안 해줄 거면 연금이라도 당겨달라. 우리는 버려진 세대냐. 민주당과 국회는 이분들의 눈물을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법이 늦어졌다면 적어도 이분들을 위한 경과조치나 특별 고용지원 대책이라도 법안 부칙에 담아내는 것이 입법기관의 도리일 것입니다. 2025년 타임라인, 희망이 신기루가 되기까지. 자, 그렇다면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잠시 시계를 1년 전 2025년의 시작으로 되돌려 보겠습니다. 사실 올해의 시작은 그 어느 때보다 좋았습니다. 2025년의 봄입니다. 새 정부가 들어서고 국정과제에 정년 연장이 포함되면서 분위기는 최고조였습니다. 이에 호응해 민주당에서도 정년 연장 특위를 가동했었죠. 아, 이제는 정말 나라가 나서서 해결해주는구나. 우리 5060 세대는 정년 65세 시대가 곧 열린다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때는 정말 그랬습니다. 가을입니다. 기억하시나요? 행정안전부가 소속 공무직 근로자의 정년을 65세로 늘리겠다고 발표했을 때 말입니다. 이 소식이 들리자 민간 기업에 계신 분들도 환호했습니다. 공공이 움직였으니 민간도 시간 문제다라며 희망회로가 뜨겁게 돌아갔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연내 입법은 따놓은 당상처럼 보였습니다. 찬 바람이 불기 시작한 11월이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논의가 시작되자마자 기대는 순식간에 실망으로 바뀌었습니다. 경영계는 돈 없다. 노동계는 임금 삭감 절대 불가. 서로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는 치킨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국회는 중재력을 잃었고 그토록 소중했던 골든타임은 서로 삿대질하는 사이에 허무하게 흘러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 12월의 겨울입니다. 결국 우리 아들, 딸들인 청년 세대가 우리를 위한 대책은 어디 있냐며 제동을 걸었습니다. 청년들이 제동을 건 것이 아니고 그동안 청년들과의 진정한 소통이 없었습니다. 2025년 연내 입법은 실패했습니다. 봄의 설렘이 겨울의 한숨으로 바뀌기까지 불과 1년. 우리는 너무 낙관했고 정치는 너무 무능했습니다. 이 아쉬운 장면들을 복기하며 이제 우리는 냉정한 분석을 해야 합니다. 도대체 왜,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2025년 복귀 왜 실패했나? 일방통행식 속도전의 한계. 자, 이제 냉정하게 분석해봅시다. 2025년 왜 법안 통과에 실패했을까요? 사실 올해는 입법 환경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과반 의석을 가진 거대 여당인 민주당이 정년 연장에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었으니까요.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 일방적인 속도전이 오히려 발목을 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속도에만 매몰된 입법 시도였습니다. 민주당은 노동계의 지지를 바탕으로 조건 없는 65세 법적 정년 연장을 빠르게 추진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정년 연장은 단순히 숫자만 바꾸는 게 아니죠. 기업의 인건비 부담, 청년 채용 감소 우려 등 복잡한 실타래가 얽혀 있습니다. 이걸 무시하고 일단 법부터 만들자고 하니 경영계와 청년층이 결사적으로 반대하고 나선 겁니다. 둘째, 디테일의 부재입니다. 정년을 늘리면 임금은 어떻게 할 거냐? 라는 질문에 국회는 명쾌한 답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2013년처럼 노사가 알아서 하라고 넘기려다 보니 과거의 혼란을 기억하는 국민들이 불안해한 것이죠. 결국 2025년은 의석수만 믿고 밀어붙이다가는 역풍을 맞는다는 뼈아픈 교훈을 남긴 채 마무리되었습니다. 2026년의 해법 1. 국회의 시간, 민주당의 책임. 그렇다면 2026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은 다시 국회로 넘어왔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국회 밖으로 내보낼 수가 없습니다.
특히 원내 일당인 민주당의 역할과 책임이 그 어느 때보다 막중합니다. 2026년에는 민주당이 직접 갈등 조정자가 되어야 합니다. 민주당이 주도해서 노동계와 경영계 그리고 청년들의 의견을 조정하고 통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도 하고 있지만 더 서두르고 더 열심히 해야 합니다. 1500만 베이비부머의 시간이 너무나 촉박합니다. 2026년에 해법이 유연한 입법만이 살 길이다. 그렇다면 민주당과 국회가 2026년 초에 도출해야 할, 그리고 우리도 요구해야 할 합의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저는 법적 정년 65세는 명시하되 방식은 파격적으로 유연하게 열어주는 것이라고 봅니다. 65세 정년 연장은 법으로 못 박아야 합니다. 이건 시대적 흐름이자 양보할 수 없는 기본값입니다. 하지만 기업이 숨쉴 구멍을 법안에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민주당이 노동계 입장을 견지하며 주저했던 임금체계 개편과 재고용 허용을 법안에 과감히 넣는 것도 협상 테이블에 올려야 합니다. 65세까지 고용은 보장하되 60세 이후에는 호봉제를 적용하지 않아도 된다거나 노사가 합의하면 재고용 계약직 형태도 정년 연장으로 인정한다는 식의 유연한 조항들을 국회가 직접 입법화해야 합니다. 그래야 기업도 반대할 명분이 사라지고 청년 채용 여력도 생깁니다. 특히 청년 세대와의 합의가 중요합니다. 민주당은 자신들의 지지 기반인 청년층에게 임금 유연성을 통해 확보된 재원으로 청년 고용을 의무화하겠다는 확실한 법적 안전장치를 보여줘야 합니다. 이것이 2026년 국회가 해야 할 진짜 정치입니다. 2026년 전망, 선거의 해, 표심이 법을 만든다. 2026년은 선거의 해입니다. 6월 지방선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에게 표보다 무서운 것은 없습니다. 1500만 명에 달하는 5060 유권자, 그리고 그들의 자녀인 2030 유권자의 표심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확신합니다. 내년 상반기, 늦어도 4월 전에는 국회에서 반드시 승부가 날 것입니다. 민주당을 비롯한 여야 모두 선거를 앞두고 우리가 정년 문제 해결했다는 성과가 절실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선거용으로 급조된 껍데기 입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유권자들도 두 눈 부릅뜨고 지켜봐야 합니다. 단순히 몇 살까지 늘려주겠다는 달콤한 말보다 임금은 어떻게, 청년 고용은 어떻게라는 구체적인 해법을 주시해야 합니다. 2026년 국회의 결단을 촉구하며 여러분, 그리고 1965년생 여러분, 2025년은 아쉬움 속에 저물어가지만 우리의 인생 이막은 이제 시작입니다. 비록 입법은 지연되었지만 정년 연장이라는 시대의 파도는 이미 국회 앞마당까지 밀려왔습니다. 2026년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결단의 시간입니다. 새해에는 국회가 정쟁을 멈추고 청년과 노년이 상생할 수 있는 지혜로운 법안을 만들어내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저도 국회의 움직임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분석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리타이어TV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